쓰레쉬가 먼저 가요. 그리고 스완 좀 찾는 것 같은데. 보여줘. 와, 최기명. 이걸 만들어주네.
흔들리지 마라.
형 진짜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유튜브가 잡아줬다. 와, 이걸 만들어주네 진짜.
야수.
아, 알았어. 너 요네 유저던데. 내가 두 판 연속 요네 밴했어.
아, 맞다. 이랩 씨발. 와, 죽을 뻔.
형 뒤에 앨리스 있다. 보여주는 거야? 형?
어?
이게 양념형이야? 이게 양념형이야 형? 한라인 더
이게 나야.
역시 양지컬.
목소리가
형 진짜 열다섯 살이라 해도 믿겠다 형.
<laughs>
<laughs>
맞아?
맞지? 이거 미드 바로 알지 형 느낌?
알지 알지.
해몽의 등불을 켜버렸어.
<clears throat> 요쯤 쓰자. 이거 근데 얘가 막을 거거든?
어, 나 약간 느낌 없었다. 아 이거 나 약간 느낌 없었네. 잘 먹겠습니다.
일단 저 왔어요.
따라.
여기까지 빨아봐. 마오카이 오면.
<clears throat> 토마스 안 지지 난.
응? 아까 그 자신 없어 하던 김영이 어디 갔냐?
그 사람 죽었어. <laughs> 진짜 편하게 딜해. 난 상대 까주고 있어.
아, 씨발. 어? 인장질했어?
아!
너 잘한다, 김영아. <laughs> 너 씨발 서, 서른한 살이라 해도 믿겠어.
와 씨. 아니 서른한 살을 떠나 진짜 원숭이 새끼도 이렇게는 안 해 진짜. 형 나 진짜 형 하드 트레이닝 시켜주려고. 보여줘 하드 트레이닝. 와 형 내가 이렇게 형을 키워준다니까 진짜.
아, 고마워.
<laughs> 아, 나 진짜 기명이 씨발 진짜.
아까 그렇게 핑 찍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.
<laughs>
한쪽만 원해서는
아,
아, 웃겨서 게임을 못하겠네 진짜.
와, 근데 이거
잘하잖아.
그럼 됐지 뭐.
마음은 차분하게.
오, 잘한 척하네 형.
잘하는 척 한다고?
<laughs>
<laughs> 고마워. 멋있었구나. 음.
어, 근데 윗발게 혹시 누가 훔쳐먹었는지 알려줄 수 있어? <laughs>
무렁형 같은데?
형, 나 못 봤어.
음, 나도 못 봤어. 맛있지?
나쁜 거야.
<laughs> 너무 맛있다, 형. 이렇게 막 이렇게 달달구리한 거를.
맛있어?
와, 너무 맛있다.
수 없는 일이니
뭐야 저 삼 렙 앨리스? 아, 오 렙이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풀쓰기 싫었는데. 야, 근데 게임 너무 쉽다.
평화가 함께하시.
뭐 이렇게까지 쉽냐?
쓸모는 있겠어.
그니까 그 내가 정글이라.
날 살려둔 게 저들의
음.
나 치마 없는데.
실수였지. 난 사람을 해친 적이 없어. 녹서스 그
쓰레쉬가 먼저 가요.
막을 수
또 한 좀 끝낸 것 같아.
또한 명하고 집중하세요.
보여줘.
땅의 자손들
와, 최기명. 이걸 만들어주네.
자초한 것. 흔들리지 마라.
형 진짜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. 유튜브가 잡아줬다.
이제 몸이 좀 풀렸네.
와, 이걸 만들어주네 진짜.
캐리.
정글 차이. 내가 아까 형 미드 타워에 그거 안 했으면 형 그렇게 못 컸을 거야.
그건 맞지.
아, 이거
내가 카르마 모르고 죽였어. 놀릴라다가.
이번엔 우리가 먼저를 기다린다. 집중하세요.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
깨달음 팔백팔 님의 룰렛 결과는 스팅아바트.
고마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간판 승리 시 각반 이백 개? 쌉 가능.
어.
지금 뭐 물어보고 해요. 그냥 하면 되는 거지.
가엔나 키리비.
지금 사랑 안 하는 척. 살려주면
야, 데려가지 마.
아!
흔들리지 마라.
그냥 이 판 승리 시 해주면 안 되나?
즐거움만은
<laughs> 죽여버렸어.
칼날을 죽음을 맞으리.
어?
<laughs>
아니!
이 판 질 것 같은데 이 판 해주면
<coughs> 아니! 왜 죽었어? 앨리스 너무 불쌍해서 한번 죽어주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.
한 입만.
야, 한 입이 좀 거해 보인다 너?
빨리 이거 꿀려면 맛있는 거 같이 먹게.
그럴 줄 알았다 이씨.
오 형. 와, 예측 더블 까비. 피해주지 못하고. 내 거야. 보여주는 거냐? 수가 없네.
어, 어, Q가 없다. 불 쓰고 들어갔다.
상대 마오카이 밑에도 상황도
아, 왜 던지냐고 이렐리아. I'm coming.
그냥 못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.
야수 온다.
그래도 마나 없는데. 형 미안.
김영아, 난 슬퍼.
아, 마나가 없어.
어, 누렁좌.
아, 이걸 또 누렁자 캐리 판 만들어주네. 뭐야 이거. 이 친구 좀 아프긴 해. 내가 대신 막아줄게.
아, 나 조냐 있네. 아, 아, 나 조냐 있어. 씨. 그만해. 그만 죽여. 분명히 말했어. 내가 보여줄 거야. 나이스.
그만 죽이라 해서 나 죽었어 그냥. 형 무대 만들려고.
오케이, 고마워. 고맙다잉.
보여줘 진짜. 봤던 거 같아 그냥. 나 믿고 해. 다 왔어, 다 왔어.
너 믿고 하는 중.
다 왔어, 다 왔어. 와, 이런.
개꿀?
보는 중, 보는 중.
어? 딴 거 쓴 거 같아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야, 야, 야. 나 피업해야 돼. 끝냅시다. 김영영, 저도 친추 넣어도 돼요?
싹 가능입니다.